믿거나 말거나 괴담들. 첫 번째 이야기. 폐창고에 들어갔다가 생겼던 일. 어렸을 적에 시골에 살았던 적이 있다. 초등학교 사 학년 때부터 중일 때까지였어. 왜냐면 할머니가 아프셨는데 아버지가 장남이셔서 모셔야 했거든. 시골에서 불편한 점도 많았지만 내 인생에 있어서 가장 재미있던 시기가 아니었나 싶다. 강에서 빠가사리 잡아서 구워서 소금 찍어 먹어봤니? 어설픈 모닥불에 캔디바보다 작은 빠가사리라는 생선이 있어. 이놈이 왜 빠가사리냐면 잡히면 빠가빠가 하는 소리를 내거든. 일본인이 들으면 기분 나쁠 듯. 지느러미에 가시가 있어서 잘못 만지면 손 베이고 그런 생선이야. 암튼 그 초딩들이 낚시를 해봐야 얼마나 잘하겠어. 두 마리 잡아서 구워서 소금 찍어서 다섯 명이서 나눠 먹고 그랬지. 한 입이나 되나. 그리고 개구리 잡아서 뒷다리를 신발로 분리해서 구워 먹어봤어. 닭다리보다 쫄깃해. 근데 진짜 그 맛은 아직도 잊지 못한다. 늙은이 같지만 아직 대학생이야. 아무튼 그렇게 친구들이랑 모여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놀곤 그랬지. 동네에 뒷산이 있었는데 거기는 일제시대 때 구리를 캐던 곳이었다고 해. 그래서 그냥 올려다봐도 폐광산의 흉측한 구멍이 보이곤 했지. 별로 높은 산도 아니고 그냥 평범한 동네 뒷산이었는데 그곳에 우리는 박스덱이랑 푸대자루 같은 걸로 막 싸짓고 비밀기지라고 안에 들어가서 만화책을 보고 놀고 그랬지. 그런데 아무래도 재료가 재료인지라 비가 오면 무너지고 엉망이 되어버리면 가슴이 아팠었어. 그러던 어느 날 그곳을 발견했지. 시멘트와 슬레이트 지붕으로 만들어진 조그만 두 평 정도 되는 창고였어. 창고라기엔 그냥 디귿자로 벽을 쌓아놓고 그 위에 지붕만 얹어놓은 정도였지. 안에는 비료푸대니 지푸라기와 돌더미가 좀 쌓여 있었어. 그걸 발견한 친구 세 명과 함께였는데 지금 생각하면 뭔가 섬뜩하지만 그때는 폐가고 뭐고 그런 개념조차 없었고 뭔가 우리들만의 비밀기지가 생겼다는 설레임. 그런 게 있어서 마냥 좋았어. 돗자리 깔고 그 좁은 곳에 옹기종기 모여 앉아있으면 뭐가 그리 재미있던지. 어느 여름날이어서 호랑이비라고 해가 떴는데 그 해 사이에 구름으로 비가 오는 이상한 날씨였지. 친구 집에서 게임을 하다가 비가 그치고 몸도 쑤셔서 그 비밀기지가 생각이 난 거야. 우린 비 그친 찝찝한 그 날씨에 옷을 다 버려가면서 등산을 시작했지. 지금이라면 돈 주고 시켜도 그런 짓 안 할 텐데 왜 그랬는지. 기지에 올라가다가 갑자기 소변이 마려워서 친구들은 먼저 가고 난 조금 뒤처지게 따라가다가 도착할 때쯤 친구 한 명이 큰 소리를 지르는 거야. 이건 또 무슨 장난이지 않은 생각을 했지. 따라가 보니 그 친구 한 명이 기지를 쳐다보며 멍하니 서 있기에 나도 그쪽을 쳐다봤지. 그랬더니 친구 한 놈이 기지 안쪽에서 까만 치마 같은 걸 두르고 엉덩이를 흔들고 있었어. 왜 짱구는 못 말려의 훌라훌라 춤. 그런 것처럼 엉덩이를 흔들흔들 거렸지.
까만 치마가 하와이 나뭇잎처럼 살랑살랑. 난 웃겨서 뭐하냐고 소리치면서 쫓아갔어. 근데 한 발짝 한 발짝 다가갈수록 자세히 보이기 시작하는데 다가갈수록 친구가 아닌 것처럼 느껴지더니 결국 그것이 뭔지 눈에 제대로 보인 순간 친구가 까만 치마를 걸치고 훌러춤을 추는 게 아니라 하얀 옷 입은 여자가 물구나무 서서 긴 머리를 양쪽으로 미친 듯이 흔들고 있는 거였어. 거꾸로 물구나무 서서 머리카락이 미친 듯이 양옆으로 흔들리면서 까만 치마가 아니었던 거야. 난 온몸에 소름이 돋고 닭살이 돋아 뒤로 자빠지고 구르면서 어떻게 뒤로 갔는지 멍하니 서 있는 친구한테 달려갔지. 친구는 울고 있었어. 나보다 좀 더 시력이 좋았을 뿐. 울면서 딱딱하게 굳어서 오줌까지 싼 친구를 껴안고 구르다시피 산을 내려왔어. 내려오는 도중 안 보인 친구 한 명 자빠져 기절해 있는 걸 보니 난 친구가 죽을 줄 알고 펑펑 울었지. 알고 보니 한 놈은 도망치다가 발목 삐끗하고 산에서 굴러서 도망을 못 치니까 공포감에 기절한 거였고 한 놈은 그거 보고 비명 지르고 딱딱히 굳은 거였지. 그 이후로 그쪽 산은 근처도 안 가게 되었어. 졸린 거 참고 이불 뒤집어 쓰고 보던 토요미스테리 극장도 도저히 무서워서 못 봤고 며칠 동안은 화장실도 못 가서 요강을 이용하기까지 했지. 아직까지 그 친구들과도 그 얘기는 차마 말도 못 꺼내고 있어. 옛날 추억 얘기하면서 술자리 할 때도 그 얘기만은 암묵적으로 금기어가 되었지. 오랜 시간이 지났지만 아직도 나에게 남은 그 기억은 생각만 해도 소름이 돋을 정도이니 옛날에는 어린 아이들이나 처녀가 요절하거나 해도 제대로 무덤에 매장할 형편이 안 되거나 하면 도깨비 무덤이라고 작은 돌무덤에 매장했다고 해. 지금 생각해보면 그 폐창고라고 생각했던 비밀기지가 그 도깨비 무덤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 무덤 훼손을 막으려고 시멘트랑 지붕으로나마 막아준 거라 생각이 들어. 그때 본 그 여자는 귀신이었겠지. 일제시대 때 착취당한 억울하게 죽었던 일일까. 우리가 그렇게 뭣도 모르고 무덤에서 그렇게 놀았는데도 불구하고 별 해코지 같은 것도 없는 걸 보면 그렇게 나쁜 사람이었을 거란 생각이 들진 않지만 가끔씩 악몽이라도 꿀 때마다 옛날 기억이 떠오르면 무서워서 잠을 이루지 못하곤 해. 두 번째 이야기, 기묘한 폭포. 오래전 이야기다. 친구가 권해서 같이 산속 계곡에 낚시를 하러 갔다. 나는 낚시는 서투른 편이지만 친구는 낚시의 베테랑이었다. 친구의 안내를 따라 계곡을 거슬러 올라갔다. 아름다운 강풍경에 신이 나서 상류로 올라가자 이윽고 십 미터 정도 높이의 폭포에 다다랐다. 폭포 또한 무척 아름다워서 나도 친구도 낚시를 까맣게 잊고 한동안 그 폭포를 우러러보고 있었다. 멍하니 폭포를 보고 있는데 폭포 위에서 물과 함께 벌거벗은 사람이 떨어지기 시작했다. 그 사람은 떨어지는 도중 바위에 부딪혀 둔탁한 소리를 내며 아래로 떨어졌다. 바위에 부딪힐 때마다 손발이 이상한 방향으로 뒤틀리고 있었으니 아마 의식은 없었을 것이다. 당연한 것인지도 모르지만 아래로 떨어지고 나서도 아무 미동이 없었다. 이미 죽은 시체가 떨어진 것일까? 아니면 떨어지다가 부딪혀 죽은 것일까? 어찌되었든 기괴한 광경에 나와 친구는 무얼 어찌해야 할지 사고가 정지해버렸다. 일단 안부를 확인하려 그 사람에게 다가가려던 와중이었다. 친구가 또 온다. 라고 소리쳤다. 위를 올려다보니 또 벌거벗은 사람이 폭포에서 떨어지고 있었다. 이 폭포 위는 어떻게 되어 있는 것인지 황망해하고 있는 사이 벌거벗은 사람들이 떨어져 내리기 시작했다. 벌거벗은 사람들이 하나둘 흘러와 떨어진다. 떨어진 사람들은 모두 이십 대 내지는 삼십 대로 보였다. 남자도 있고 여자도 있었다. 망가진 인형처럼 바위 위로 내던져지며 떨어져 폭포 아래에 하나 둘씩 쌓여갔다. 빨리 경찰에 신고해야겠다 싶어 나는 친구와 계곡을 벗어나 차를 타고 수십 분 거슬러 갔다. 겨우 전화가 연결되는 곳을 찾아 신고했다. 사람이 열 명 넘게 죽어 있어요. 인원도 많고 장소도 구급차가 진입하기 힘들었던 탓에 헬기가 출동했다. 한동안 기다리자 경찰차도 도착했기에 경찰관에게 사정을 설명했다. 하지만 잠시 뒤 헬기에서 대량의 시체 같은 건 보이지 않습니다. 라는 보고가 들어왔다. 그럴 리 없다며 나는 친구와 함께 걸어서 계곡을 올라갔지만 시체는커녕 폭포도 발견할 수 없었다. 그 후 나와 친구는 종종 그때처럼 수많은 사람이 죽어있는 환상을 보게 되었다. 둘이 함께 있을 때는 같이 보는 일도 있지만 각각 따로 볼 때도 있었다. 수많은 시체가 농가 비닐하우스 안에 꽉 들어차 있다거나 해안에 잔뜩 밀려들어온다거나 도착한 엘리베이터 안에 겹겹이 쌓여 있다거나 온갖 형태로 나타나는 것이다. 폭포에서 얻은 경험으로 경찰에 신고하거나 하지는 않지만 잊을만 하면 갑자기 환상을 보곤 해. 그럴 때마다 기절초풍하게 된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